올레드, 당신의 생각을 마주 보다. 인공지능 알파나인이 더 좋은 화질을 만들어주고 궁금한 것은 바로 답을 줍니다.
이 영화 주인공이 누구지?
감동의 순간은 쉽게 공유하고
이 음악 좋은데? 블루투스 스피커로 틀어줘.
보고 싶은 것을 바로 보여줍니다.
나홀로 세계여행 틀어줘.
당신의 생각을 읽고 당신에 맞춰 진화하는 TV. 올레드, 인공지능으로 TV의 차원을 한 번 더 올리다. LG 올레드 TV 에이아이.
Thank you.